비주얼 어떠신가요? 정말 예술이죠? 특별한 한 끼 식사를 합시다. 특별한 이색 맛집을 찾아다니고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을 받을 일이 없는데 혼자서 초콜릿 먹겠다고 홍대입구역에 온 각궁이입니다. 이제 곧 발렌타인데이가 다가오죠. 발렌타인데이 하면 초콜릿, 초콜릿을 선물하고 받는 날이라고 하는데 저하고는 인연이 없는 날입니다. 근데 제가 가는 곳은 초콜릿 디저트를 예술로 나오는 곳인데요. 진짜 기대해도 좋습니다. 그럼 저희 한번 가보시죠. 홍대입구역 삼 번 출구에서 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 나오는 곳이고요. 골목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카페가 나옵니다. 여기 써져 있는 안내문 참고하시고 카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서점 같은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졌는데요. 여기는 촬영 허가받고 촬영했습니다. 그 점 알아두세요. 메뉴는 이렇게 태블릿으로 이미지를 볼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실제로 먹을 수 있는 디저트입니다. 커피, 라떼, 에이드, 차 등 음료들이 있고 케이크, 휘낭시에, 브라우니, 파르페, 티라미수, 초콜릿 수프 등 디저트들이 있습니다. 저는 딸기 초콜릿 수프와 초콜릿 티라미수, 에스프레소 알을 주문했습니다. 참고로 디저트는 포장이 가능하고 레터링 케이크는 예약 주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디저트들이 왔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 어떠신가요? 정말 예술이죠? 에스프레소 알을 먼저 보겠습니다. 겉에 둘러져 있는 것은 초콜릿입니다.
음, 달달한 초콜릿 맛.
에스프레소 위에 꾸덕꾸덕한 크림이 한가득 담겨 있습니다. 한번 맛을 보면요.
자, 이거는
확실히 에스프레소와 초콜릿, 크림의 환상의 하모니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음, 음, 맛있다.
단점이 있다면 좀 텁텁합니다.
아, 그냥 나갈 때 아메리카노 하나 테이크아웃 가야겠다.
여기서부터 주목! 이게 바로 어디서도 맛보지 못한 초콜릿 수프입니다. 분홍 빛깔의 수프는 초콜릿입니다. 딸기맛 초콜릿이죠. 딸기 반 개도 담겨 있습니다. 초콜릿 수프를 맛보면은 정말로 달달합니다. 안에는 견과류인지 바삭한 칩 같은 것도 들어있습니다.
음,
딸기도 같이 먹으면 상큼함도 추가가 됩니다.
음, 그 발렌타인데이 때 여자친구분은 남자친구한테 여기로 데려오자고 꼬시세요. 그러면 진짜로 좋아할 겁니다. 남자친구분도 좋고 여자분은 디저트 먹기도 좋고, 딸기 하나 더 있어가지고 하나 더 먹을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이 초콜릿 스프 먹을 때는 아메리카노랑 같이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티라미수도 봅니다. 스펀지같이 엄청 푹신푹신한 느낌이 듭니다.
딱 이렇게 먹으면 음, 와, 정말 부드럽습니다. 네, 여기서
이번엔 딸기도 집어서 먹어봅니다.
딸기가
제철 딸기도 마음껏 먹을 수 있고 좋습니다.
음,
진짜 티라미수 케이크는 스펀지 같은 푹신함과 달달한 맛이 입에 들어가는 순간 살살 녹을 정도로 부드러웠습니다. 진짜 이 티라미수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 카페 Are&am을 발렌타인 때 가기 좋은 카페로 선정한 이유는 이렇게 예술적인 초콜릿 디저트를 먹을 수 있어서입니다. 제가 먹었던 초콜릿 디저트들 중에서 가장 독특했다고 느껴졌고요. 그리고 분위기도 한적한 곳에 있어서 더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발렌타인데이 때나 데이트할 곳을 찾는다면 여기 카페 Are&am 추천드립니다.
그렇지만 나는, 나는 뭐 누가 줄 사람이 없네. <laughs> 뭐 발렌타인데이 뭐 즐겁게 보내시고요.
그럼 카페 알엔앰 소개 마치고요. 남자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카페로 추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각궁이의 맛집에 힘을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